안녕하세요. Do Your Own Research 두오리입니다. 미국 시간으로 7월 30일 금요일 미국 주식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7월 마지막 장입니다. 2021년 여름장을 좀 기대를 해봤었는데요. 물거품으로 지나갔죠. 다음 주부터는 이제 8월 장이 시작이 되는데 여름의 마지막 장, 8월장을 기대해도 좋을지 좀 의문입니다. 지금 7월 달로 봐서는 상당히 암울한 시기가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 6월 달에 반등을 하나 싶었어요. 이제 6월 달 여름장 시작으로 희망을 좀 갖게 한 한 달이었는데 7월에 들어서 그 희망을 그 물거품으로 만들고 말았죠. 8월 달 마지막 여름장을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미국의 주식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전기차에 대해서 좀 얘기해보는 시간 가질까 해요. 오늘 중국 전기차 회사들의 실적이 좀 발표가 됐어요. 그러면서 상당히 기대 이상으로 많은 판매를 올렸다는 소식과 함께 오늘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은 좋지 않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회사들의 주가가 지금 흘러내리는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도 특히 중국 주식들, 미국에 상장한 중국 주식들, 테크 주식들, 알리바바라든가 텐센트 같은 회사들의 주식들은 지금 철퇴를 맞고 있는 상황에서 이 중국의 전기차 주식만이 지금 상당히 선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일즈라든가 딜리버리 현황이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 전년 대비, 그다음에 전분기 대비, 또 지난달 대비해서 큰 폭으로 성장한다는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오늘 주가가 큰 폭으로 뛰었습니다. 예, 장 초기에는 아주 큰 폭으로 뛰다가 지금 좀 슬슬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도 다른 주식에 비해서는 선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와중에 지금 제가 시킹 알파에서 이 니오에 대한 article을 좀 뽑아봤습니다. 이 시킹 알파의 이 기사들이 뭐 다 맞는 것은 아닙니다. 많이 틀립니다. 그리고 제 생각인데 이 시킹 알파가 중국 주식들을 상당히 우회적인 기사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주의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는 말씀 먼저 드리면서 오늘 이 시킹 알파의 그 니오에 대한 기사 한번 좀 여러분과 같이 보겠습니다. 니오가 2021년 들어오면서 30%나 하락을 지금 해왔고요. 다시 지금 반등세를 지금 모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0년도에 중국 전기차 시장의 불장이 펼쳐졌고요. 2021년도에 그 불장세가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반대가 됐죠. 상당히 많은 주식들, 특히 기술주들, 중소형주들이 상당히 철퇴를 맞고 있는 상황에서 이 중국 전기차 시장과 어떤 이 판매 현황이 깜짝 좀 좋게 발표가 돼서 어느 정도 희망을 가져본다는 그런 기사예요. 대체적으로 중국의 이제 crackdown, 테크놀로지 기업들을 중심으로 철퇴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얼마 전에 미국 시장에 상장한 디디, 중국의 우버라고 되어 있죠. 이 디디를 앱스토어에서 그냥 빼버리는 그런 조치까지 취했어요. 그럴 만큼 지금 중국 정부의 어떤 중국 기업에 대한 이런 그 간섭이 극에 달았다고 보여집니다. 이런 요소들이 상당히 주식시장에서는 상당히 큰 악재죠. 그런 것들이 행해지고 있고요. 작년에는 미국 쪽에서 상당히 이런 나쁜 소식이 전해졌는데 이번에는 2021년도에는 중국 본토 쪽에서 이렇게 악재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1년, 2020년 작년도에는 미국발 악재 속에서도 상당히 중국 주식들이 선전을 했어요. 그런 반면에 2021년도에는 지금 상당히 맥을 못 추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악재가 또 하나 있고요. 뭐 또 다른 악재가 뭐 있습니다. 있지만은 여기 article에서는 중국 시장, 세계 전기차 시장의 40%를 차지하는 이 거대한 중국 전기차 시장에 앞으로 이제 팽창만 이제 남았기 때문에 이 중국 전기차 회사들의 어떤 성장성이 충분히 기대가 된다는 그런 상황의 내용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2021년도에 중국 전기차 시장의 어떤 그 소비율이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그래프고요. 여러 가지 이제 판매 현황이라든가 딜리버리 현황이 상당히 호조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중국 정부도 이 중국 전기차 회사들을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제 여러 가지 외국 회사들이 전기차 모델을 출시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데요. 이런 치열한 경쟁을 앞두고 중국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라는 그런 것이 지금 기사 내용에 있고요. 그렇지만은 리스크가 없는 건 아니에요. 중국 전기차 회사도 이 반도체 공급 부족 현상에 자유롭지 못하죠. 그래서 생산에 차질을 빚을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앞으로 2021년도에는 좀 폭락하는 그런 상황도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폭락을 했다가는 2022년, 23년도에는 계속 꾸준히 다시 성장을 할 것이다라는 내용의 article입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를 바라보고 계신 분들은 그런 폭락하는 한 10%, 15% 좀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악재들이 아직까지 계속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추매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새롭게 종목으로 들어가 볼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런 한 10% 빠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들어가 보시는 것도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022년, 23년 이후에까지 과연 이 중국 전기차 회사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는 것은 또 다른 의문입니다. 지금 기존의 legacy automaker들이 전기차 모델을 계속 출시를 하고 있고요. 2020년, 22년부터는 지금 이 모델들이 쏟아져 나올 전망이죠. 그래서 경쟁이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그래서 과연 이 중국 전기차 회사가 이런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을지 그것은 좀 물음표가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그 기존의 전기차 회사들이 이런 브랜드를 쌓아온 이 시기가 엄청 길지 않습니까? 뭐 몇십 년, 뭐 어떤 회사들은 100년이 넘는 회사들도 있고요. 이런 회사들이 쌓아온 브랜드 명성이 그렇게 쉽게 쌓아지는 이런 브랜드가 아니거든요. 그런 브랜드와 대적해서 이런 중국 전기차 새롭게 탄생하는 회사들이지 않습니까? 이런 회사들이 경쟁력이 있을지, 시장이 확대되고 중국 시장이 점점 상승을 하는 그런 거에 편승을 해서 같이 성장을 할 수는 있겠지만은 1년, 2년, 3년 이후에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가 의문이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중국 전기차 회사가 앞으로 장기적인 어떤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면은 반짝 이런 자동차, 전기 자동차의 어떤 시장 성장에 편승해서 반짝으로 해서 어떤 성장하고 말 것인가 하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요? 자동차 주식이 cyclical이라고 하죠. 사이클이 있어요. 뭐 미국 뭐 포드라든가 GM이라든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쭉 상승을 하다가 어느 정도 상승 곡선이 가다가는 또 몇 년 후에는 또 떨어져서 하락세를 또 유지를 하고 또 몇 년 또 하락장을 이어가다가 다시 또 상승세로 돌아서는 이런 장들이 반복이 되는데, 중국 전기차 주식도 예외는 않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2, 3년은 상승을 할 수 있겠지만은 3년 이후, 2년 이후는 좀 위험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저는 2022년, 23년 정도까지 가져갈 거지, 그 이후에는 만약에 제가 매수를 한다면 뭐 제가 샤오팽은 소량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것을 장기적으로 보유하지는 않을 거다라는 제 개인적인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들의 의견 기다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